좋은 분은 좋아요를, 사려 깊은 분은 구독하기를, 복받는 분은 알림 설정을. 고맙습니다.
갑니다. 이원페어 꽂혔고요. K를 갑니다. 자, 이원페어는 뭐 그냥 겸손하게 가야겠죠. 뭐 다들 체콜만 가니까 하프 가죠. 예. 자, 콧물이 흐르려고 합니다. 예. 예. 콜. 얘는 하프 나오죠. 오. 다들 고만고만합니다. 지금 나 카투 되면 먹을지도 안 됐어. 이때는 찔러보는 거야. 안 비싸니까. 아, 얘 가, 투표하네요. 아, 마지막에 투표가 됐구나. 여러분, 제가 지금 여기 지금 싼 금액에서 뻥을 치다 걸렸어요. 어떤 구독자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제가 이제 뻥카 뻥카 막 하고 이제 막 몇 번 성공한 거 보더니 상태가 확인하면요? 이렇게 올리셨더라고요. 뭐 궁금할 수 있는 질문이죠. 궁금할 수도 있고. 근데 확인하면 제가 답장을 뭐라고 썼냐면 가평 잣되는 거죠 그랬어요. 근데 어마어마한 금액으로 막 가는 것도 아니고 얼토당토 않은 걸로 뻥치는 게 아니고 액면이 좀 뭐 세 보이다거나 그럴 때 치는 거거든요. 그래서 또 걸릴 거 무서워하면 뻥카를 못 치죠. 근데 뻥카를 걸렸다는 거예요 지금. 그랬을 때 꼭 그게 나쁘기만 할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떻게 생각하시냐고요? 대답하는 분이 한 분도 없어. 예. 내가 이제 진짜 좋은 카드를 잡았을 때 또 하프를 치는데 상대가 뭐 적잖이 괜찮을 거야. 그거 했을 때 걔는 허이 이놈 또 뻥치는구나. 이놈은 원래 뻥치던 놈이야. 그리고 막 치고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럴 때 이제 큰 수익을 얻기도 하죠. 뻥카 치다 뭐 어느 정도 서전, 뻥카도 어느 정도에서 치죠. 물론 가끔 큰 금액에서도 한번 쳐서 그 땄을 때 그 짜릿함도 있고 그런 적도 있었지만 그 뭐 뻥카는 무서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예. 아, 콧물이, 예, 콧물이 흐릅니다. 자, 이거는 지금 이천오백억이니까 가봅니다만은 안 되잖아요. 삼, 사. 아이고, 그냥 맑고 고운. 어. 어.
죽죠? <clears throat> 저도 죽을 거예요. 요 패로 뭘 어떻게 합니까? 삼, 사, 오, 육 빠지고 이런 건 죽어야죠. 예, 오른쪽은 이제 빨랫줄은, 예, 스트레이트는 안 됐는데 저 돈 내고 한번 가본 거죠. 됐네요. 아, 원래 돼 있는데 뻥 쳤구나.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야, 어, 좋아요. 애들 어디 갔어?
게임을 시작합니다.
아까 있던 애들 언제 나왔어? 간다 소리도 없이. <clears throat> 일단 편하죠. 뭐. 안 끌리네요. 쉽지, 이제, 이제. 예, 안 갈 거야, 그냥.
다이.
예.
이제 제대로 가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그냥 저것처럼 액면에 원페어가 떠 있으면 애들 이제 부담스럽죠. 막 그 몇 명 없을 때, 두세 명 남았을 때는 어, 나야? 어. 이렇게 얘기하면서 포, 포커 친다는 게 사실 아주 유리하지는 않겠죠, 게임에는.
빙,
그쵸? 그렇지만 이, 여러분들이 이렇게 봐주시니까 에, 썰도 풀면서 재미를 또 같이 공유하는 거겠죠.
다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뭐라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예, 해주시는 분들 정말 고맙고 고마운 분들입니다. 분들, 고마운 분들입니다. 아유, 거짓말 하려니까.
조금 아쉽긴 하네요.
예, 농담이에요. 진짜로 고맙습니다.
게임을 시작합니다.
자, 사, 텐, 텐, 팔.
콜, 콜,
팔, 텐, 투, 텐, 투.
콜, 콜,
예, 얘는 하프 나올 수 있죠? 나오죠.
콜, 다이,
예, 전 죽어버릴 거고요.
다이.
콜, 두 페어, 트리플,
야, 가봉이었네요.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음.
게임을
아, 커피 맛있죠. 오늘 나 어쩌려고 커피 이렇게 맛있게 탔지. 맛있습니다. 자, 지금 저는 에이케이가 있는데요. 예, 육 번이. 어머.
콜, 콜,
이렇게 오늘도 보니까 제가 죽어야 될 때 잘 못 죽고 있어요.
체크,
이런 날 따기가 어렵죠.
다.
자, 방을 바꿔볼게요. 이때는 분위기도 바꿔보는 거죠.
회장님, 또 뵙네요.
참, 여러분 좋은 소식 전해드릴까요? 저 녹음실 위층 엄청 막 책상 끄는 소리 내고 막 난리도, 육이오 때 난리, 난리도 아니었는데 이사 갔어요. <laughs> 세상 조용합니다, 여러분. <laughs> <laughs> 축하해주세요. 좋아요 이때 한번 눌러주세요. 아, 지금 세상 조용합니다. 와우. 야르! 오, 육, 칠, 팔이니까 가봅니다. 액면도 나쁘지 않고요. 자, 스트레이트 뜨면 더 좋고요. 일단 한번 아까 밀어놓은 게, 예, 있어도 죽어야 됩니다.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나비, 예, 소식 듣고 애들 두 명 더 들어왔네요. 여기 호구 하나 있다! 그러고 소문이 나갖고 막 들어옵니다. 내, 내, 내가 먹겠다고 막. 자식들 일부러 불러들인 걸 모르지. 그 아프리카 열대 우림 속에 그거 있대잖아요. 그 커다란 꽃인데 막, 막 동물 썩는 냄새를 풍긴대요. 그래갖고 그게 몇십 킬로까지 막 날아간대요. 그래서 세상 온갖 파리 곤충들 다 모이게 해서 걔네들이 그 안에 들어오면 아, 맛있어요. 이거 허니버터칩 같아. 그러면서 먹는다잖아요. 죽어라. 어, 삥해 죽네요.
아, 시시하다.
이것은 제가 무서워서가 아니라 애들이 다 뭐 이연패 아니면 노패 막 이런 식이었죠. 자, 자, 카, 자, 분위기를 위해서 원패를 한번 깨봅니다. 지금 엄청난 투자죠. 괜히 깼다. 예, 괜히 깼다.
콜.
팔, 구십, J 들어오면 되는데요. J가 있나 살펴봐야 되겠죠. J가 없습니다. 다행히. 예, 오늘은 잠들었네. 게임하다 잠들었네요.
콜.
자, 두 번의 기회가 있죠. 아, 한 번이구나. 이런 딸 턱이 있나. 그건 이제 배짱 싸움이에요. 배짱에서 제가 저보다 두 배 더 앞서네요. 자, 그렇지만 금액이 안 크다는 거.
이제 제대로 가요.
어. 그래서 요런 겁니다. 이거 지금 얼토당토 않은 패로 그냥 뻥카 친 거거든요. 걸릴 거 생각하고 또 대빠꾸 생각하고 가는 겁니다. 자, 이제 이런 거 이제 이거 팔집 되거나 팔포가 되면 니들 내가 뻥치던 거를 니들이 알기 때문에 그 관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계속 나 팔집 되고 오른쪽이 육집 되면 이제부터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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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 조. 아, 봉이라서 이때 못 죽어요. 이게 뜨거운 감자죠. 이건 내가 좋아서 가는 게 아니라 팔집이 될까봐 집이 되긴 됐어요. 이 육집이기를. 또 포카드에 또 맞으면 안 돼. <laughs> 어제, 어제 포카에 맞았잖아. 쳐맞아서 내가 매타작이란 제목을 올렸잖아요. <laughs> 그래서 뻥카를 쳐놓으면 얘들이 이제 우스워하거든요. 짜증 난대잖아. 요놈 새끼 또 뻥치는구먼 이러면서. 예. 음. 아, 좋습니다.
Die.
아니, 콧구멍 닦아주는 줄 알고. 음.
음. 아, 아. 자, 액면 나쁘지 않죠? 어머, 일 조 정도만 받아봅니다. 어. 자, 자, 빨간색 다이아. 하하.
Die.
아니, 그런 거 있잖아요. 그냥 커피 알갱이만 타서 제가 냉장고에 넣어놨었거든요.
조금 아쉽. 게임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설탕을 좀 살살 흩뿌려 갖고 설라무니 수저로 귀찮아 갖고 많이 안 젖었더니 아, 밍밍하고 심심한 거예요. 그랬는데 밑바닥으로 갈수록 점점 단맛이 올라오면서 어때요? 맛이 단가? 이러면서 단맛이 올라오니까 기분이 좋아졌어요.
콜.
자, 오른쪽 아랫분은 좀 세게 지르는 타입이에요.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 또 하프 나올 거예요. 애들이 약해 보이니까 저는 약한 게 맞아요.
콜.
자, 이럴 때 이제 적군을 응원하게 되죠. 내 적군의 적군은 동지다 이런 말 있잖아요. 예, 기세로 싹 눌러버리네.
이제 제대로 가요.
예, 자, 백칠 조 있죠, 오른분, 오른쪽 분. 요거 내 지갑으로 넣어버리고 싶어. 이리와, 이 녀석, 이리와, 이리와. 너 나한테 나삐. 자, 필요한데 왼쪽에 칠 하나 있죠? 얘는 또, 어, 여기 웬일로 하프를 안 칩니까? 저도 지금 하프 쳐서는 안 되는데, 왜냐면 뭐, 가운데 빵꾸 난 거 요거 잘 안 꽂히거든요. 연석, 이거 봐. 인유아, 인유아. 나한테 얘가 오히려 인유아, 인유아 하잖아요. 자, 칠 떠도 문제일 뻔했어요. 예. 여기도 죽죠, 당연히. 어우, 다행이다. 나 까길 바랬는데. 어허허허. 아, 적군의 적군은 내 동지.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아주 속이 다 후련합니다. 세게 치다니 나빠.
게임을 시작합니다.
자, 칠사팔 에이. 자, 하트 두 개 숨겨두고요. 숨기는 의미가 없죠. 근데 액면은 나쁘지 않습니다. 왜? A 퀸, 킹이 있잖아. 저렇게 근데 제가 나올 때는 전 죽어버립니다. 왜냐면 제가 원페어가 하나도 없는데 이제 두 장 남았어요. 두 번 더 봤는데 그거 가지고 기대하기엔 좀 지금 오른쪽 아이 기, 야, 이 자식아! 내가 이렇게 칭찬하고 있는데 그걸 콜을 받아?
Die. 콜.
얘는 하프 나와야죠. 그런 거거든요. 어머, 이런 거 보면 나죠. 오케이. 거봐, 뭐가 있었다니까. 어머, <laughs> 서로 난타전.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적군끼리 싸우고 막 전력이 약해져. 옛날에 우리가 남과 북으로 나뉘어서 어머 싸웠을 때 누가 제일 좋아했죠? 일본 놈들이 좋아했잖아요. 그리고 그때 돈도 많이 챙겼고. 지금 세계 강대국 된 원인 중에 하나는 남북 전쟁이었다는 거죠. 일제시대 수탈과 이런 것들도. 근데 뭐라 그래요, 걔들이? 우리 때문에 니네들이 문화국이 됐고 우리한테 기술 배웠고 그래서 니네들이 먹고 살게 됐다. 그러니 너희들은 우리한테 고마워해야 된다. 근데 그걸 또 그대로 전하는 애들이 있어요. 음, 우리 일본 아니었으면 개화 못했다 이러면서. 왜 그럽니까? 왜 그럽니까?
이 정도로 만족하죠.
그죠?
아, 우리도 그때 세계가 혼란스럽지 않아, 아, 혼란스러웠지만 나중엔 조금 지나서는 또 우리도 어떤 전략적 선택을 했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일본 놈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됐다는 게. 그럼 걔네 밑에 가서 식민지로 살아. 일본으로 건너가서 식민지인이 되세요, 그냥. 왜 그래? 그런 소리 하지, 그렇게. 나 그럴 때마다 나 진짜, 아, 막 엄지발가락에, 엄지발톱이 아플라 그래. 어, 뭐, 내가 이거 왜 받았어? 이거 봐, 막 말하면서 하니까 패가 이거 아무것도 없는데, 오 하나 받아보려고 하는구나. 오가 근데 안 보이잖아. 그리고 이 정도 되면 얘가 이렇게 세게 나오고 육 조 넘어가고 지금 전체 토탈이 십팔 조 정도면 가망성이 희박한 거에다 그 돈 내면 안 되죠. 자, 아투로. 그러니까 이 정도 요 금액대가 있습니다. 막 이십 조, 삼십 조 넘었는데 세게 친다는 건 동정도 구간이다. 막 오 조, 칠십 조, 팔십 조 가도 상대가 나온다. 그럼 스트레이트나 뭐 플러시? 그 다음 백팔십 조 막, 막 간다. 그럼 아, 풀하우스나 포카드 떴구나, 스티플 떴구나, 이렇게 가줘야 돼요. 근데 지금 아투 가지고 저렇게, 저, 저렇게, 나 진짜, 내 저지랄 하려다 안 했어요. 분명히 저는 안 했어요. 저, 에, 합니다. 그러면 어떡하겠어. 저 지금 요 양반이 아까 백팔십 조 있던 분인데, 어머, 여기서 이렇다니까. 이분 백팔십 조 있던 분이에요. 지금 구십오 조 남았잖아. 보이다니까, 패턴을 보면. 왜 그래, 진짜. 이때 날아든 한 목소리. 너 어제 매타작 당해서 이백 조인가 잃었잖아. 닥쳐! <laughs> 자, 사, 오, 육, 칠, 이런 건 괜찮아요. 삼 떠도 되고 팔 떠도 되고. 그럼 삼과 팔을 봐야죠. 삼은 두 개나 있어요. 팔이 떠주긴 기다려야죠. 어우, 쟤 근데 액면이 좋은데? 난 플러시인 척 해보는 거야. 자, 이, 이때 뻥카를 한번 쳐봅니다. 어머, 저 정도면 지금 제가 나를 인정 안 하는 거야. 왜냐면 내가 클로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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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서 플러시인 척 해봤지만 쟤는 밀고 나오거든요. 그거는 이제 두 가지죠. 액면은 스트레이트인 것 같은데 다른 게 있을 수 있고, 또 하나는 아까 돈 많이 잃은 분처럼 뭘로? 그 뭔디? 뭐요? 옛날에 넘버쓰리에서 송강호 씨가 연기했던 거, 지금의 송강호 씨를 있게 했던 그 캐릭터 있죠? 예, 예전에 말이야, 최영이라는 분이 계셨어. 그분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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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존슨? 그걸 또, 또 걸어가. 그 그냥, 그냥 무조건, 무조건 그냥 내리쳐. 그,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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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봐봐, 파파파파파, 바로 올라오, 올라오게 돼 있거든. 그러면, 이건 영화 대사니까. 씹새끼, 이건 네 살 아니야? 그런 나게 내리쳐. 예, 우리에겐 그런 무대뽀 정신이 필요하다. 그런 것처럼 무대뽀인 경우가 있어요.
자, 저는 지금 다이아가 네 개이기 때문에 한번 금액이 안 부담되니까 질러도 받고 푸, 플, 플러시가 됐을 경우에 대비해서 또 되는데, 지금 앞에 어머 난 요새 뻥이 너무 안 먹혀. 애들 내가 뻥치면 그냥 빙그레 웃으면서 부처님 보살 미소를 지어. 나 요새 뻥 안 먹혀. 나 그래서 어떡한다? 코파기. 코파기는 뭐다? 어, 좋은 패 뜰 때까지 그냥 다이다이 하다가 좋은 패 나오면 또 그냥 질러 먹고 그런 거. 그러면 뻥카가 이렇게 안 먹힌다면 나 이거 봐봐. 이건 좀 한번 쳐봐야 돼. 왜냐면 구십 제이큐케이로 될 수도 있고 초반에 어머 얘 왜 이래, 얘들 다 진짜. 아, 얘 또 세게 나오겠네. 이거 집 아니 봉 잡고 있는 거죠. 쿼터 다 끌고 와서 먹겠다는 건데 이거 지금 풀하우스가 됐을 수도 있어. 육, 육, 구, 육, 풀하우스가 됐을 수 있습니다. 이거 차라리 마음이 편하네요. 예, 얘 꼬시는 것 같습니다. 예, 삥이니까 받기만 해! 야, 삥은 받아줘야지. 난 죽어놓고는.
이제 제대로 가요.
하고 받지 그랬어.
게임을 시작합니다.
아, 나도 삥이니까 받아볼 거야 그냥. 아, 근데 내가 그럴 정신이 없었지. 아까 삥 하는 순간, 아니, 아, 얘가 뭔가 잡았다 하는 느낌이 드니까 오금동도 안 왔는데 오금이 저려가지고 진짜. 자, 액면 짜원이죠. 액면에 힘 있는 건 아닙니다. 제가 이렇게 멘트 치면서 하기 때문에 판단이 조금, 엄마 얘들아 장사 말아먹겠다고 지금 뒤에 갔을 때지 애들 다 접어버리잖아. 지금 이제 전체 금액이 칠 조밖에 안 되는데, 예, 얘 이제 스트레이트나 플러시 받다가 안 뜨니까 죽은 거지 내가 무서워서 죽은 건 아니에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자, K. 얘도 사실은 이제 법칙대로라면 죽어야죠. one pair도 없고 뭐도 없고, 아, 예, 죽어버립니다. 아, 육봉이잖아. 육봉! 육봉 다른 선생님은 달리는 육공 다시 삼 번, 어, 마을버스에서 뛰어내리고 최근에 잘근잘근 씹어, 씹어먹는 육봉달 선생님. 오, 짜봉이 또 이게 봉 잡았다고 무조건 좋아하면 안 돼요. 봉으로 끝나버리고 상대가 뭐 스트레이트나 플러시 되면 그냥 어머 왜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없나. 그래서 체크하면 얘는 또 하프 치죠. 부담되라고. 근데 받아봅니다. 왜? 이래서 어제 망했다는 걸 또 시간을 거꾸로, 예, 제발 제 집이기를. 이젠 달라졌습니다. 예, 달라졌습니다. 포카드 또 맞는 건 아니겠지. 제발 그러지 마.
하우스. 풀하우스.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좋아요, 빨리. 여러분, 현기증 난단 말이야. 빨랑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구독하기, 뿌뿌, 알림 설정 큐. 고맙습니다. <laughs> 어, 아이고. 아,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신 덕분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저는 모든 그 공을 여러분께 돌립니다.
마운틴. 자, 팔이 오른쪽에 하나 있고 사도 왼쪽에 하나 있고요. 일단은 아이고야, 이 정도 저 저거 액면 지금 무시하고 들어가는 건 비싼 건데 나 지금 딴 돈 또 잘 간수해야 돼. 얘가 하프 치면 진짜고요. 예. 얘가 하프 나오면 이거는 죽어야 돼요. 예, 죽습니다. 형아 형아 무서워요. <laughs> 웃어줘. 씨.
게임을 시작합니다.
그 이건 속담이니까 말씀드리지만 옛날에 제가 속담 듣고 빵 터진 것 중에 죽으려면 임금님 뽕알을 못 만지냐. 아, 나 너무 <laughs> 어전회의 하는데 대신들은 이번 오랑캐 침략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가? 전하, 긴히 드릴 말씀이 저벅저벅저벅 뽕알 꼼짝! 아, 임금 표정이 떠올라서 너무 웃기잖아요.
주페어.
아, 임금 뽕알을 만져 죽을, 근데 진짜 죽으려고 작심했어. 어? 그런 애들은 임금 뽕알 못 만지겠냐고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음. 아, 웃겼어. 칠, 팔, 구, 십 들어와야죠. 아니면 제가 들어서 짜봉이 되든지. 왼쪽 아이도 또 세네. 팔경. 이건 셀만 했네. 아까 백칠십 조가, 백팔십 조 갖고 있던 분 어디로 사라졌습니까? 아, 내가 방을 옮겼나? 예. 아이고, 자, 오른쪽을 응원하게 되죠. 자, 팔경 가진 대부자가 세게 나오는데 오른쪽에서 치고 나옵니다. 응원하게 되죠. 예, 다이죠. 뻥카였던 것도 같고, 아닌 것도 같고, 그렇지 않은 것도 같으면서 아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 것 같지 않으면서 그렇다는 생각도 들면서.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자, 오늘 지금 좀 벌었습니다. 아주 그냥 어제와 다른 양상이에요. 아주 저, 저, 에, 액면 아원인데 이건 이제 애들은 아원 떴구나로 알아요. 여기서는 안 갑니다. 자, 삑 나오면 콜 해주세요. 제발 뭔지 보고 싶어. 아이고, 죽어버리죠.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자, 뭐 떴던 것 같아요. 떴던 것 같아요. 자, 까오십. 자, 사천주. 예, 잠시 후에 넘어갈 것 같습니다. 자, 텐원페어 액면으로 가는데요. 갑자기 쿼터 정도 쳐봅니다. 콜만 따라오죠? 네, 죽어줬으면 좋겠는데 고맙습니다. 푼돈에선 그래도 먹히네요.
이 정도로 만족하죠.
아, 참. 뻥카를 쳤는데 그 뻥카 칠 때 스트레스가 좀 있거든요. 근데 그 막 나쁘게만 하는 스트레스가 아니라 떨림이라고 할까요? 예, 근데 그게 딱 걸렸을 때는 또 민망한데 푼돈 때문에 뻥카 치면은 좀 그래요. 그 값도 안 나와. 자, 어, 아이고야, 이거 뭐지?
사봉인가 혹시 십팔 없는데 잘 안 보여. 아, 아, 금액이 안 높아서 가본 겁니다. 예. 텄네요. 텄어. 삥이면 그것도 가보지. 예. 아니 이건 내가 이길까봐가 아니라 그냥, 그냥 한번 갖다 대보는 겁니다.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laughs> 삥은 왜? 그런 거 있잖아. 그냥 뭐 친구가 껌 씹고 싶대.
게임을 시작합니다.
안 비싸니까 그냥 야, 껌 한 통 사줄게 먹어라. 뭐 이런 마음. 그냥 껌값. 아, 그래서 껌값이라 그러는구나. 아, 나 그 말 뜻을 이제 이해했네.
하,
자, 지금 삼, 사, 오, 육이거든요. 이가 안 보이고 칠은 보이지만 많이 안 나와 있습니다. 쿼터? 어떻게 된 거야? 자, 칠 떠라. 안 떴다는 거 문제는.
다이.
얘는 하프 나가보지. 바보야. 그냥 아무것도 안 떴구나.
이제 제대로 가요.
one pair도 없었던 거죠. 그런 거죠. 예, 이유는 한 가지, one pair도 없어서. 아, 십육, 구, 퀸, 퀸, 퀸 가야죠. 예, 십육, 칠, K.
콜, 하, 다이,
자, 여러분 이제 먼저 드는 생각은 봉, 봉 잡았나? 이러죠. 저, 저 지금 삼봉 잡았나? 설마 삼삼삼삼은 아닐 거 아니야. 어휴, 이거 부담되는데요. 제가 집이면 이제 나는 플러시 떠도 그게 문제죠.
다이.
자, 어떻게 있지? 살살 쳐주세요. 이거 어딨지?
두고 보자고.
헤유. 살살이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예. 영어로는 스킨 스킨이요. 마원 진행합니다. 마원참. 자, 마원.
체크, 콜,
자,
다이,
쭉 올라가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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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죠. 하, 자, 이, 오, 육 스트레이트일까요? 지금 제가 또 잘 못 죽죠, 지금. 계속해서.
다이.
여기 이제 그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야, 마투인데 왜 그걸 안 가? 너무 소심하게 치는 거야.
게임을 시작합니다.
아니에요. 애 갑자기 치고 나오는 이런 거 느끼고 뻥카였을지라도 내가 아유 그냥 다음 판 가지 뭐 이런 생각인 거지. 뭐 그냥 무조건 겁나서 그런 게 아니고 뭐, 뭐, 변명하지 않았겠지만은 그냥 그런 거예요.
쿼터,
지금도 이거 얼토당토 하는데 쿼터를 또 쳐서 날렸잖아요. 그쵸? 내가 쿼터 친데 얘가 하프 치고 나올 때 뭐가 있다는 얘기죠. 최소 봉 이상 다 받아봐. 결과 좀 보자.
콜, two pair, two pair.
오케이. 아투 정도 된다는 얘기잖아. 그치?
이제 제대로 가요.
맞지? 아투 정도. <coughs> 다행이다. 이거 아투인 게 이렇게 다행일 줄이야. 깠는데 아무것도 아니었어. 난 뭐가 되냐고! 음.
자, 지금 에이제이 퀸이 있기 때문에 팔, 구, 십 제이큐도 있고 십도 되고, 그러나 one pair도 없습니다. 어, 샌디 십, 십이 안 보이긴 하는데 오늘 잘 못 죽습니다. 지금 안 떴어요. 에라디오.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네, 요들송 듣고 오셨습니다. 에라디오 요럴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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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럴레이.
시작합니다.
어때요? 요들송 같죠? 열라라라 열라라 요럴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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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죠? 스위스에서 바로 온 듯한 공연단 같죠? 요럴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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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럴레이. 자, 쿼터 정도. 이거 겸양적인 베팅이라고. 자, 아투만 돼도 가볼만 할 것 같아요. 자, 어머! <laughs> 저 왜냐면 아투 이긴다는 얘기잖아요. 제가 얘가 확인해 줬네요. 자, 아투 이깁니다. 플러시고. 이런데도 아투 에이케이면 또 못 죽는 분들 있어요. 전 죽잖아요. 옛날에 그랬잖아요. 이순신 장군께서 죽고자 하면, 아, 그건 이승만 아니야? 죽, 아, 그건 뭉치면 살고잖아. 에, 죽고자 하면 살 것이요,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니 사즉생, 응? 어, 생즉사, 어? 자, 다 풀하우스 대박. 그럼 쟤는 날 플러시로 할 텐데. 엘에이 여러분을 위해서 갑니다. 뭐 항상 간다면 여러분을 위해서 간대. <laughs> 요거 마집이었으면 넌 진짜 저승사자 갓끈 벗겨졌을 거야, 네가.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어서오세요. 선생님 기다려줘요. 어서오세요. 이렇게 했을 거야. 육봉. 오늘 포카신께서는 내 편이십니다. 자, 포카리 스웨트 포카칩만 먹겠습니다. 많이 먹겠습니다. 어머, 제 마집이요. 아, 이건 잘못 걸었네요. 에, 빙, 얘는 또 나오죠. 어머, 봉인갑다. 아하이, 아하이. 포카리 스웨트, 포카칩 또 뭐가 있어? 뭘 먹어야 되겠습니까? 포카신이시여.
시작합니다.
그러나 번 돈 대비 뭐, 뭐 이렇게 막 엄청나게 까먹지는 않았다는 거. 그러나 흐르는 건 눈물이요. 예. 나오는 건 콧물이니. 자, 원. 그 무리수를 두면 안 됩니다. 상대를 너무 인정 안 해줘도 손해가 큽니다. 예, 손해가 클 수 있어. 아투라도 돼야 돼. 얘가 플러시 됐길래 안 됐지. 자, 다 떠나고 둘이, 둘이 남아있네요.
다들 소심하시네요.
제 오백육십육 조 내 지갑으로 옮겨오게 하겠어. 자,